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공원이나 강변 같은 데서 어르신들뿐 아니라 젊은 분들까지 뭔가 재미있게 즐기는 스포츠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파크 골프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이 파크 골프의 세계에 좀 더 쉽고 어, 재미있게 입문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딱딱 알려드릴게요. 뭐 복잡한 장비, 어려운 규칙 이런 걱정은 진짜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골프는 아, 좀 부담스럽고 뭐 게이트볼은 좀 낯설다 하시면 이 파크 골프가 정말 딱이죠. 이게 천구백팔십삼 년에 일본 홋카이도에서 시작됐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뭐랄까 굉장히 빠르게 퍼지고 있어요.
아, 일본에서 시작됐군요.
네. 자연 속에서 가볍게 즐기면서 운동도 되고 음, 무엇보다 배우기 쉽고 비용 부담이 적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에요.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같이 하기 참 좋은 활동이죠.
네네. 그럼 그 파크 골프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 가장 적은 타수로 홀에 공을 넣는다는 목표, 이건 골프랑 같은 거죠?
네, 그건 같아요. 그런데 코스가 훨씬 아담해요. 보통 구 홀 다 돌아도 전체 길이가 한 오백 미터가 채 안 되고요. 각 홀도 뭐 길어야 백 미터 이내. 그 정도로 짧아서 큰 부담이 없죠.
와, 오백 미터면 진짜 가볍게 걸으면서 즐길 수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파크 골프는 단순히 이기고 지는 승부 자체보다 어, 함께하는 사람들하고의 조화, 그리고 자연과의 교감, 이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아, 조화와 교감.
네, 그래서 파크 골프 즐기는 분들을 파커라고 부르기도 해요. 공원에서 즐기는 사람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단순 경쟁이 아니라 이 즐거움과 배려가 기본 바탕이 되는 거죠.
오, 파커라니 뭔가 되게 낭만적인 느낌인데요. 그럼 장비도 그런 철학을 따라서 아주 간단한 건가요?
네, 정말 간단해요. 클럽 하나, 공 하나, 그리고 공 놓는 티. 이게 끝입니다.
클럽 하나요? 골프처럼 여러 종류 막 쓰는 게 아니고요.
네, 하나만 써요. 클럽 헤드도 좀 평평해서 공을 막 높이 띄우기보다는 어, 정확하게 굴리는 데 좀 더 집중하게 되죠. 공도 골프공보다 훨씬 크고 가볍고 또 색깔도 밝은 플라스틱이라 눈에 잘 띄고요.
아, 크고 가벼우니까 초보자도 좀 다루기 쉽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파크 골프장에서 장비 대여를 다 해주니까 정말 뭐 몸만 가셔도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와, 접근성이 정말 좋네요. 그럼 플레이 방식도 금방 익힐 수 있나요?
네, 이것도 간단해요. 티잉 그라운드에서 첫 샷 치고 홀컵 쪽으로 어프로치 샷, 그리고 마지막에 퍼팅으로 마무리. 골프 용어인 뭐 파, 보기, 이글 이런 것도 똑같이 쓰고요.
아, 용어는 같군요. 근데 만약에 공이 그 오비 구역, out of bound죠. 거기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아, 오비가 나면 이벌타를 받고요. 페어웨이의 정해진 위치에서 다시 치면 됩니다.
이벌타. 알겠습니다. 보통 몇 명이서 같이 치나요?
보통 한 조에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이렇게 구성해서 플레이하는데요.
첫 홀 순서는 뭐 가위바위보나 추첨 같은 걸로 가볍게 정하고요. 다음 홀부터는 이전 홀에서 가장 잘 친 사람, 그러니까 스코어가 좋은 사람 순서로 티샷을 하죠.
아, 그럼 실력 순서대로네요.
그렇죠. 근데 재미있는 건 두 번째 샷부터는 홀에서 가장 멀리 있는 사람부터 쳐요.
아, 정말요? 순서가 또 바뀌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한 홀에서 너무 오래 막 시간을 끄는 걸 막기 위해서 팔 타를 넘으면 그냥 팔 타로 기록하고 다음 홀로 넘어가는 그런 규칙도 흔히 적용됩니다. 더블 파 같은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최대 타수가 있군요. 네, 이해됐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거 에티켓 얘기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파크골프는 실력보다 매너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맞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는 뭐 너무 시끄럽게 떠들거나 뛰어다니지 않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 칠 때 방해하지 않고 집중해 주는 거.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네. 아, 그리고 공이 좀 위험하게 다른 사람 쪽으로 날아갈 것 같으면 볼! 하고 크게 외쳐주는 거. 그것도 필수겠네요.
네, 맞아요. 안전신호죠. 그거 꼭 해주셔야 하고 몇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첫째는 경기 속도예요.
경기 속도요?
네, 한 홀 끝나면 그린 위에서 막 스코어 적고 그러면서 머뭇거리지 말고 빨리 다음 홀로 이동해서 거기 티잉 그라운드 가서 스코어 카드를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아, 뒷팀을 위해서요?
그렇죠. 뒷팀을 배려하는 거죠. 너무 오래 막 샷 고민하거나 연습 스윙 계속 반복하는 것도 전체 흐름을 좀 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팀보다 뒷팀이 좀 빠르다 싶으면 먼저 보내주는 양보의 미덕도 필요하고요.
네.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게 당연한 거네요. 안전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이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요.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앞조가 그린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티샷을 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된다.
네, 이게 안전사고랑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행동이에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또 우리가 즐기는 이 코스를 좀 아끼는 마음도 중요해요. 잔디나 나무 함부로 다루지 않고 소중히 다뤄주시고요.
네, 코스 보호.
흡연은 당연히 지정된 장소에서만 하셔야 하고요. 신발도 중요한데요. 하이힐이나 등산화처럼 잔디를 좀 상하게 할 수 있는 신발은 피하고 운동화나 파크골프 전용화를 신는 게 좋습니다.
아, 신발도 중요하군요. 어떤 신발이 좋을까요?
뭐 방수 기능 있으면 좋고 발이 편하면서 좀 미끄럽지 않은 신발 그런 게 좋겠죠.
네네. 마지막으로 같이 치는 동반자에 대한 배려. 이것도 정말 중요하겠죠?
그럼요. 뭐 조언 같은 거는 상대방이 먼저 물어볼 때만 해주는 게 좋고요. 동반자가 공 잃어버리면 같이 좀 찾아주고 또 잘 친 샷에는 나이스 샷 이렇게 격려도 좀 해주고 그러면 분위기가 훨씬 좋아지죠.
아, 맞아요. 그런 격려 한마디가 힘이 되죠.
아, 그리고 한 조에 너무 많은 인원이 같이 치는 것도 좀 그렇겠네요.
네, 맞습니다. 보통 네 명 이하로 조를 짜는 걸 권장해요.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경기 진행이 너무 느려져서 다른 분들께 좀 불편을 드릴 수 있거든요.
네, 네 명이야. 알겠습니다. 와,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파크골프, 이거 정말 매력적인 스포츠인데요. 배우기 쉽지, 장비나 비용 부담 적지, 남녀노소 누구나 어울려서 자연 속에서 즐길 수 있지, 게다가 가벼운 운동 효과까지 있고, 여러분도 가까운 파크 골프장 한번 찾아서 직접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렇죠. 네. 파크 골프가 겉보기엔요, 뭐 그냥 공 굴리는 것 같고 단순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짧은 거리 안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정확히 공을 보내는 그 정교함이나 또 코스를 어떻게 공략할지 생각하는 전략, 이런 건 생각보다 깊이가 있습니다.
아, 보기보다 깊이가 있다.
네. 쉽게 시작할 수 있지만 하면 할수록 파고들수록 재미있는 운동이라는 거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좀 떠올리시면서 이 단순함 속에 숨겨진 어떤 기술적인 묘미도 느껴보시고 또 무엇보다 세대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다 같이 어울리는 그 파크골프만의 문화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어쩌면 그냥 지나쳤던 우리 동네 공원이 단순히 쉬는 공간을 넘어서 새로운 어떤 소통과 공동체의 장이 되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한번 주변을 둘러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겁니다.